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5년 11월 2일입니다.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에도 화물차 번호판 시세는 변동이 없죠?
예, 전주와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 소형부터 말씀드릴게요. 개인 소형은 1.5톤 이하 전주와 동일하게 2,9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는 2,800만 원, 개인 중형 1.5톤 초과 16톤 이하 전주와 동일하게 2,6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대형 16톤 초과 3,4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출애라는 5,500만 원, 5톤 덤프는 3,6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요즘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활황이고 뭐 반도체 경기도 뭐 좋아질 거다 또는 좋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화물 시장은 어떻습니까?
화물 시장은 아무리 경기가 좋게 돌아가도 물동량이 뒤따라줘야 되는데 기존 물동량이 뒤따라지지 않으면 화물 경기는 살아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경우는 호황이라고 얘기하지만은 다른 물건을 실현할 수 있는 건 가장 중요한 게 건설업인데 건설업이 불황이다 보니까 모든 경기가 좀 침체되는 거예요.
네.
일단은 화물업계는 건설업이 활발하게 움직여야 번호판도 움직일 수 있는 거고 시세도 좋아지는 거죠. 예, 예.
네. 그럼 언제 화물 시장이 좀 좋아질 것 같으세요?
지금 몇 년째 계속 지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데요. 딱 집어가지고 언제 좋아집니다 하는 소리를 제가 못 하겠어요. 그렇지만 화물차 하시는 분도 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그 열심히 한 만큼 결과는 가져갈 수 있어요. 예, 예.
네네. 대표님, 개인 소형이 이렇게 빠지는 듯 하다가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계속 2,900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명절 세고 한동안 또 물건이 쏟아져 들어왔거든요.
네.
그런데 그래가지고 2,930만 원 하다가 30만 원 정도가 빠졌는데 이번 주 지나면은 다시 또 소폭 오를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있는 면허권이 많이 또 소모가 됐어요.
네.
개인 소형 위주로 매매가 되다 보니까 오르고 내리고가 수시로 바뀌는 거죠. 개인 소형 넘버가 명절을 지나고 많이 들어와서 좀 빠졌는데 요즘은 거의 꾸준히 다 나가고 다시 소폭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 중형으로 가다 보면은 개인 중형 면허권이 요즘 굉장히 좀 많이 시중에 있어요.
네.
매물은 많은데 실질적으로 살려고 하는 분이 없기 때문에 오를 수도 없고 개인 중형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소폭 빠질 것 같아요. 예, 예.
네. 개인 소형은 그래도 꾸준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편인가요?
개인 소형은 아무래도 손쉽게 시작할 수가 있잖아요. 차량 자체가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 소형 쪽으로 좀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는 방법에 따라서도 개인 소형은 꾸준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다음 주 전망을 어떻게 전망하세요?
다음 주 역시 큰 틀의 변함은 없을 것 같은데요. 개인 소형이 소폭 상승할 것 같고 개인 중형은 좀 더 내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비례가 계속 일어날 것 같아요. 예, 예.
네. 이번 주 거래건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건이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이분은 남양주에 사시는 분인데요. 57년생으로 저희하고 많은 통화를 했는데 이분은 굉장히 메모를 꼼꼼히 잘 하시더라고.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저희하고 상담했는데 저희 사무실에 찾아왔을 때 A4 용지로 빡빡이 그 기록을 해갖고 왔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며 무슨 차를 해야 되며 이걸 꼼꼼히 따졌는데 처음에 오셨을 때는 이분은 본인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중고차로 시작해서 해야겠다고 왔는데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중고차 LPG 가격이나 신차로 나오는 신차 가격이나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DC율이 없어가지고 DC가 없는데 기아차 같은 경우는 생산된 재고가 많아가지고 250만원 DC를 해주거든요. 250만원 DC를 해주고 그 다음에 3년 무이자로 차량을 판매하기 때문에 중고차보다는 차라리 기아 신차로 진행해가지고 무이자 3년으로 끊어가지고 진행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기아 신차로 해서 주문을 해가지고 저희가 선탑을 하는 우리 선탑 기사분이 계시거든요. 그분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3일 선탑을 하셨어요. 이분이 일정 금액의 비용을 내시고 3일 선탑을 하셨는데 기사분님이 3일 동안 일하는데 하루 평균 30만 원 이상 매출을 올린 거예요. 3일 동안 그러니까 90 몇만 원 매출을 올렸는데 이분이 아침에 제가 통화를 했는데 사장님 이거 진짜 내가 화물을 시작해 보니까 이것같이 보람되고 즐거운 일이 없습니다. 그래요. 그래, 적성에 좀 맞으세요? 아이고, 내 적성에 딱이에요. 내가 지금 나이가 57년생인데 앞으로 5년은 얼마든지 더 할 수 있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이분 같은 경우는 선탑 과정에서 선탑하시는 분이 상세하게 하나에서 10까지 다 알려줘가지고 손쉽게 매출을 1일에 30만 원 이상씩 3일 동안 매출을 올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큰 자신감을 가진 거죠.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망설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조차 몰랐는데 선탑 하시는 분하고 3일 동안 같이 동행하시면서 그분 차량 사신 분 기사분 신차로 해가지고 본인 스마트폰에 앱을 깔고 이분 선탑하시는 분이 같이 동행해가지고 3일 동안 선탑을 잘 마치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을 하시더라고. 저희 사무실에서 선탑해가지고 그동안 하루짜리 선탑을 해서 진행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드렸는데, 요즘은 저희가 시범적으로 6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3일 동안 선탑을 하셨는데, 통계를 냈는데 저희가 통계도 이제 올려드릴 거예요. 저희가 6분 정도를 선탑을 해가지고 저희가 데이터를 냈거든요. 냈는데 3일 선탑을 하신 분들은 일 매출이 다 30만 원 이상씩 다 하시고, 이분들한테 전화하니까 잘하고 계십니까? 하니까 만족하고 다 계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선탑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제가 다시 느꼈어요. 예, 예.
네. 그 선탑하신 분들은 전부 1톤 카고 트럭으로 했나요?
예, 다 1톤으로 하신 분도 있고 밴 종류로 하시는 분도 있고, 저희는 지금 선탑을 하시는데 1톤 차하고 밴 종류 두 종류만 지금 선탑을 하고 있거든요. 전에는 대형차도 했는데 대형차는 대형차 하시는 분들이 선탑을 굉장히 꺼려 하셔.
네.
같이 옆에 데리고 다니면서 일을 안 가르쳐 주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적은 차로 해서 지금 선탑을 하는 중이에요. 예, 예.
네. 선탑은 뭐 카고나 아니면 스포츠카 뭐 이런 걸로 해도 실제로 그분들이 일을 시작할 때 선택하는 차종은 어떻게 돼요?
저희가 오실 때 그분들한테 물어봐요. 어떤 차를 원하십니까? 물어보면은 대부분 1톤 차로 많이 가시더라고.
네.
그리고 몸이 좀 불편하고 고령이신 분들은 밴 종류를 선호하시고, 그러니까 본인 체형에 맞는 차를 선택하셔야 추후에 차량을 사가지고도 손해볼 우려가 좀 적은 거죠.
네.
예, 예.
네. 선탑을 3일씩이나 한다고요?
전에는 저희가 하루만 선탑을 해가지고 돈을 안 받고 진행을 해드렸는데, 선탑 기사분이 지금은 선탑 시스템을 제가 시행한 결과 선탑 기사분이 전문적인 선탑을 해가지고 본인 차로 선탑을 하는 거죠. 차량을 사신 분 차량으로 스마트폰에 앱을 깔고 그분의 일하는 시스템으로 해서 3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같이 똑같이 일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하나에서 10가지 일하는 방법을 조목조목 해가지고 일정 금액의 매출을 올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
네.
그리고 일정 비율의 비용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 비용은 선탑해 가지고 그 매출을 올려가지고 그 기사분이 다 갔기 때문에 비용은 거의 들어가지 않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면 선탑에서 가르쳐 주시는 분은 조수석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선탑 하시는 분이 본인 차량으로서 신차를 구입하면은 그 차량으로 본인 차로 해서 선탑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본인 스마트폰에 앱을 깔고 본인 방식으로 일하는 거를 옆에서 선탑 기사분이 가르쳐 주는 거죠. 일하는 방식을.
네. 네.
그래서 6분 정도를 했는데 이분들이 다 성공적으로 정착을 하시더라고. 그리고 만족을 하시더라고. 예, 예.
네. 3일짜리는 그렇게 자기 차로 선탑을 하는 거고, 하루짜리는 뭐 그냥 몸만 오셔가지고 다른 분 그 차에 타가지고 이렇게 그 선탑하는 건가요?
그렇죠. 하루짜리는 기존에 선탑 하시는 분 차에 동행해가지고 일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콜 받는 방법이나 물건 상하차하는 방법 그 정도밖에는 선탑을 해서는 배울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면 3일짜리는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요?
3일짜리는 선탑 기사분이 100만 원을 받는데 그 100만 원이 비싼 게 아니에요.
네.
그 선탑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일하는 기사님한테 그 금액을 책임을 진다고 거의 100만 원 선에 600원, 600원은 금액을 책임지고 선탑을 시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선탑 받는 분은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아, 먼저 100만 원 내는 건데 선탑하면서 자기가 직접 운전하고 그 돈도 자기가 받는 거니까 큰 비용 부담이 없다 이런 얘기군요.
예, 예. 그렇죠. 벌은 돈을 그날 매출을 올린 돈을 선탑 기사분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선탑 하시는 분 스마트폰으로 앱을 깔아가지고 일하기 때문에 그 수익금 전체를 기사분, 선탑 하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죠.
음, 네.
선탑 기사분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선탑 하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니까 100만 원 내고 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한 푼도 없다는 얘기죠.
네.
예, 예.
그러니까 3일이니까 하루에 30만 원씩 벌어도 3, 3은 9, 90만 원을 버니까 그건 큰 문제가 아니네, 그죠?
그렇죠. 예, 예.
네. 사실 선탑도 자기 돈을 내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1일짜리는 그냥 무료로 하니까 별로 중요하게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전화했다가도 안 오고 막 그러잖아요.
선탑을 심심풀이로 하는 분도 있어요.
네.
실질적으로 필요하지 않으니까 에이, 이건 한번 해볼까 해서 와가지고 선탑 받고 또 다른 차종, 오늘은 밴으로 했으면 내일은 또 1톤 차량을 해달라고 그러고 또 윙바디로 해달라고, 이분들은 절대적으로 이 화물 할 분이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보면 간만 본다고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필요한 분이 진짜 선탑을 해가지고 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뺏는 거죠. 여러분들이 장난으로 선탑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선탑 방법을 바꾼 거예요. 예, 예.
네. 돈을 좀 내고 선탑을 신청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마음가짐도 좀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선탑에서 본인이 100만 원 냈다고 해서 그 100만 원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어차피 일 매출을 해가지고 30만 원은 그 선탑 기사분이 책임을 지니까 거의 100만 원 선을 다시 다 찾아가는 얘기죠.
음,
예, 예.
네. 또 선탑하면서 하루에 30만 원 번다 그러면 댓글에 또 난리 나겠네요.
근데 실질적으로 해가지고 지금 6분 했는데 6분이 다 되니까 만약에 그걸 공개하라면 저희가 찍어서 올릴 거예요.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화물에 들어오시는 분을 좀 체계적으로 교육을 시킨 다음에 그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본 결론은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루짜리 선탑을 해서는 그 과정을 너무나 몰라가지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두려움을 많이 가지시더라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룰 수 있게끔 책임을 진다는 얘기죠. 예, 예.
네.
자기 차를 가지고 들어오는 게 조금 부담스럽겠습니다만은 어차피 화물에서 성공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라면 그렇게라도 배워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요, 자기 평생 일자리를 찾는데 그 정도도 투자 못 한다면은 좀 생각해 봐야죠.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앞으로 뭐 갈산 아카데미가 이렇게 형성돼 가지고 진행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서 한 달에 10분씩 영업용 아카데미를 저희가 개설을 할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교육과 이론과 실전을 같이 병행해가지고 완전히 화물인으로서 정착할 수 있게끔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들 거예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화물차 기사님이 장거리를 뛴다는데 1톤 전기차를 뺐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그걸 뺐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뭐 이거 경제성이 좋다는데 지방을 다녀보니까 이거 전기차로는 안 되겠더라. 근데 팔지도 못하고 그래서 지금 난감하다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거든요. 이게 지금 화물에 대해서 너무 몰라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차종을 선택하기 전에 저희 같은 전문가한테 와가지고 이러는 방식이나 본인이 원하는 차종을 찾아야 되는데, 누가 무슨 차가 좋다더라 하면은 그 생각지도 못하고 본인이 거기에 적응도 못하는데 덜컥 그 차를 사가지고 결국 적응 못하니까 아, 이거 안 되니까 다시 팔어. 그래서 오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대표님 3일짜리 그 교육을 신청하려고 그러면 대표님한테 전화하면 되나요?
예, 저희한테 전화를 하시면은 저희가 선탑하시는 기사분님하고 1대1 매치를 시켜가지고 그분이 선탑을 하는 과정에서 100만 원 정도를 받는데 100만 원을 그분이 다 갖는 게 아니고 일해서 그날 버는 수익은 우리 기사분님들이 다 가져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비용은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대표님은 돈을 받는 게 아니군요.
저희하고는 무관하죠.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차원에서 그 기사분님이 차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적응 못하고 되돌아오는 걸 막기 위해서 선탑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완전 운송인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자립을 시키는 거죠. 예, 예.
네. 100만 원 내고 진짜 하루에 30만 원씩 버는지 못 버는지 두고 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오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못 벌면 그 기사분이 책임을 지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되죠.
네네.
선탑 기사분이 그 금액을 못 올리면은 그 금액을 다 받지 않습니다. 예, 예.
네네. 오늘 얘기가 길어져 가지고 오늘 원래 화물차 명의 이전 절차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또 이제 얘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뭐냐면 이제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화물차 미터기 장착 의무화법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현재 진행 상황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네.
저희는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화물 미터기 장착 의무화법을 국민청원을 해가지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2025년 10월 24일에 접수를 해서 11월 23일 날까지 5만 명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전에 처음에 했을 때보다도 더 저조해 가지고 오늘 숫자가 853명이거든요. 이 숫자로 가다 보면은 이번에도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 자신을 위한 게 아니고 여러분을 위한 법안인데 여러분들이 협조를 안 하면은 이 법안은 또 폐기될 것 같아요. 이건 화물차 하시는 분 여러분들을 위한 법안인데 여러분들이 협조를 안 해주면은 이 법안은 다시 폐기될 거예요. 제가 나서서 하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서 가지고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퍼뜨려줘야 될 문제인데 너무나 지금 저조해서 이 상태로 가다 보면은 동의 못하고 끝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동의가 절실합니다. 예, 예.
네. 화물차 조회수가 보통 1000회 정도 내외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853명이 지금 동의했으니까 구독하신 분들이 그냥 그 정도 이렇게 동의해 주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걸 좀 퍼뜨려 가지고 화물 하시지 않는 분도 가능한 문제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나 화물 쪽에 국한하지 말고 주위에 많이 퍼뜨려 가지고 일반인도 얼마든지 동의해 주시면은 이 법안이 발의될 수 있으니까 많은 협조를 원하는 거죠. 예, 예.
네. 어쨌거나 저희들도 한 얘기가 있기 때문에 11월 23일까지는 영상으로나마 계속 적극적으로 이걸 홍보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대표님 이제 지금 앞부분에서 이제 시세하고 두 번째 이제 선탑에 대해서 얘기했고, 지금 진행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화물차 미터기 장착 의무화법이 왜 필요한지 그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여러분 메타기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 그동안 저희가 많이 홍보했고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 목적지에서 물건을 싣고 도착지에 도착했는데 돈 못 받는 문제, 그리고 주선사에서 과도한 칼질로 해서 여러분께 돌아갈 몫이 적어지고 돈 받기 어려운 거, 외상이라는 거, 어디 물건을 배송하고 외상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메타기를 장착해서 가게 되면은 외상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목적지 도착했으면은 당연히 목적지에서 카드를 지출하든 현금을 지출하든 그 자리에서 다 한꺼번에 처리가 되고 세금계산서 발행도 이보다 더 쉬운 게 없는 거죠. 메타기에서 출력해 가지고 이거 신고하게 되면 100% 다 인정을 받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계가 걸린 이 메타기 너무나 나쁘게 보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이번만큼은 틀림없이 메타기 장착이 돼야만 됩니다. 이 메타기 큰 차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많이 호응을 안 하시는데 큰 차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주선사애들한테 휘둘리지 말고 메타기 장착해서 제대로 운임 받을 수 있는 이 좋은 메타기 꼭 여러분의 협조가 있어야만이 완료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최소한 5만 명이 넘어가지고 이 안이 국회로 넘어가야 그 국회의원들이 왜 화물인들이 왜 이렇게 이걸 원하는가 그걸 한번 들여다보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화물에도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 화물이 이렇게 단합이 안 되면 국회의원들도 뭐 잘 그들도 안 보죠, 뭐.
그러니까 단합이 안 되니까 무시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흘러왔고, 지금 협회도 그래요. 협회에서 협회비 안 냈다고 얼마 전에 공문 받아갖고 온 사람이 있어요. 압류조치 한다고 협회에서 그런 거는 보내면서 왜 이런 미터기 장착이나 이런 거는 신경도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 자기네들 협회비 받는 거는 협회비 안 냈다고 법 집행한다고 내용 증명 보내가지고 그걸 가지고 저희한테 오신 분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고. 그런 거는 협회에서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왜 이렇게 좋은 일은 나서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네네. 어쨌거나 화물 하시는 분들도 바쁘고 뭐 그래서 그런 걸로 저희들도 생각은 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단결해서 5만 명을 넘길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화물인들의 요구사항을 앞으로 어떻게 관철시킬 수 있는지 그런 방법도 뭐 화물하시는 분이나 저희들도 이제 알 수 있거든요. 그런 걸 자꾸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게 끝나면 저희들도 이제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화물 운송 수수료 인하건이 이제 또 국민청원으로 다시 들어갈 텐데 그때도 이게 훨씬 더 좀 동의 숫자는 많았거든요. 운송료 인하건이. 근데
그때는 16,000명 선에 동의를 했거든요.
네네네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이것도 안 되는데 그걸 다시 시작한다 해서 그 협조가 되겠냐고요. 그래서 이번에 미터기건 확실하게 끝내놓고 다시 주선사 수수료 인하건으로 넘어갈 건데 여러분의 협조가 절실합니다.
네.
예.
네네. 아마 화물 운송 수수료 인하건은 뭐 빨라도 구정이 지나고 나서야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일단은 11월 23일까지는 화물차 미터기 장착 의무화법 국민청원에 많이 좀 협조 좀 해주십시오. 그래도 대표님한테 화물차 미터기 장착 의무화법 국민청원 관련해서 전화 오시는 분들 좀 있지 않나요?
예, 전화 오신 분 한 분도 없었고요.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신 분도 한 분도 없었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잘 되지 않으면은 저희도 깨끗이 접고 더 이상은 미터기 가지고 얘기 안 하고 싶어요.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네.
예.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5년 11월 2일입니다. 원래 저희들이 오늘 인터뷰 주제로는 화물차 명의전 절차를 하려고 그랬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뭐 시세, 그 다음 그 화물차 미터기 장착 의무화법 진행 상황, 그 다음에 선타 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흘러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화물차 명의전 절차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화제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아재였습니다.